현관에 놓인 당신 구두가 마치 외출했다 금방 돌아올 것처럼 보여서 오늘도 나는 신발장을 닫지 못하고 한참을 서성입니다. 창가에 둔 찻잔은 계절의 속도를 이기지 못하고 식어버렸는데 옷장 속 당신 외투에 남은 체온은 어쩌자고 이리도 여전한지 모르겠습니다. 무뚝뚝했던 당신의 짧은 안부가 사실은 깊은 사랑이었음을 당신이 떠나고서야 비로소 가슴에 못이 되어 박힙니다. 여보, 당신 없는 이 세상이 생각보다 너무 넓고 쓸쓸해서 나는 오늘도 먼지 앉은 사진만 닦으며 당신 이름 석 자를 가만히 써봅니다. 다음 세상에선 내가 먼저 기다릴 테니 그곳에선 부디 편히 쉬고 계세요. 가슴 시린 빈자리를 채워줄 이 노래를 전합니다. 영상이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마음을 나눠주세요. 아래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이 사연의 노래 당신 없는 빈자리를 끝까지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